네, 자, 다음은 나기선 총동문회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나기선 회장님은 현재 주식회사 고덕종합건설을 경영하시며 2018년 1월부터 우리 대학 제16대 총동문회 회장으로 선임되어 모교 발전을 위하여 더욱 힘쓰고 계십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영광스러운 학위 수여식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졸업하는 후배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에 이르기까지 뒷바라지 해주시느라 고생하신 학부모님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존경하는 총장님, 김종호 총장님과 보직 교수님, 그의 교수님 여러분들께도 진심 어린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우리 대학 발전에 함께 기여해 오신 교직원 및 동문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졸업 동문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새로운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대학원으로 진학을 하시거나 연구기관 또는 기업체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와는 다른 환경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길은 그리 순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길을 여러분의 성공 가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합니다. 임재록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수처작주, 입처개진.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인공이 되라. 그러면 서 있는 자리가 진실하도다. 오늘 졸업하는 자랑스러운 후배 동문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든 주인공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새로운 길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위기를 돌파하는 능력도 갖춰야 할 것입니다. 어떤 일을 시행함에 있어서 자신이 현재 생각하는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이 항상 있을 수 있다는 열린 마음을 가지시고 더 좋은 방법을 찾도록 끊임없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실패는 성공의 입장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사는 힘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큰 계획, 구상을, 체력을 갖추었더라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페이스북 사옥에는 실행이 완벽보다 낫다라는 표가 크게 붙어 있답니다. 완벽한 계획도 훌륭한 공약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실행이 전략이고 답입니다.
우리 성공을 위해서는 큰 그림을 볼 줄 아는 안목과 그릴 수 있는 기획력을 갖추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기르면서 하나씩 실행할 때 성공은 여러분의 곁에 찾아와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10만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총동문회 일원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뒤에는 10만 총동문이 항상 응원하고 지원하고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마십시오. 졸업생 여러분의 무궁한 발전과 승승장구를 기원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